안녕하세요. 사랑을 다육에게입니다. 저희 지역 어제요, 비가 엄청 왔어요. 밖에 이 아이들 제가 내놓고요. 올해는 이렇게 비하고 인연이 없어가지고 비를 안 맞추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내놓자마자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어제 그런데 이제 가을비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올 줄은 사실 몰랐어요. 이렇게 많이 올 줄 알았으면 요 하우스를 좀 밀어가지고 안으로 넣었을 텐데 그냥 보슬보슬 오겠지. <laughs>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비가림만 살짝 하려고 그랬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비닐을 제가 둘러놓고 갔었거든요. 그 전날. 근데 어제 비가 정말 엄청 쏟아졌습니다. 뭐 안내 문자가 막 바리바리 올 정도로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어제 제가 나와가지고요. 또 뭐 뒤늦게 이걸 옮길 수도 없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아이들 단돌이 하느라고 어제 애 먹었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많이 올 줄 모르고 이렇게 그냥 비닐만 하나 덮어 놓으면 되겠지 했는데요. 뭐 요 천장으로 이렇게 막 물이 고여 가지고 제가 수시로 하루 종일 물을 <laughs> 퍼냈습니다. 저 천장에 물이 자꾸 이렇게 움푹 막 패이게 막 물이 엄청 금세 막 받아지는 거예요. 푹푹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막 하루 종일 퍼내느라고 어찌됐든 뭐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. 아이들 고실고실합니다. <laughs> 비는 맞지 않아 가지고 아이들이 지금 그래도 요 앞에 조금 들이치기는 했는데요. 아이들 뭐 비를 맞은 정도로 들이치지는 않았어요. <laughs> 이렇게 아이들 좀 지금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또 밖에 나온 김에 오늘은 아주 시원하네요. 정말 가을 날씨 같은 느낌이 확 들 정도로 바람도 시원하고 햇살은 없지만 날씨가 쌀쌀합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비닐 가림막을 좀 얼른 걷어주고, 오늘 오전까지도 비가 왔었거든요. 그래서 아직 이 가림막을 지금 걷어내지를 않고 있었는데 이제 좀 걷어도 될 것 같아요. 비는 이제 다 왔을 것 같습니다. 이 가림막을 좀 <laughs> 제가 어제 앙패 이렇게 막 잡아 당겨 가지고 또 이걸로 막 꽂아주고 비 맞아가면서 정말 어제는 힘든 하루였습니다. 하루 종일. 바람이 너무 좋아요, 오늘.
이걸 좀 한번 걷어내고 다시 영상 이어가 볼게요. 비닐을 일단 제가 이렇게 좀 시원하게 걷었습니다. 이번엔 아이들 이렇게 내놓으면서 이렇게 천장에도 제가 차광막을 하고 나왔거든요. 불안해가지고 <laughs> 차광막을 하고 나왔었는데 오늘은 해가 없어가지고 그냥 차광막도 없이 이렇게 한번 있어 보려고 합니다. 아이들이 이제 기왕 나온 김에 또 적응도 해야 되니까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서서히 조금씩 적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간간이 해가 살짝 살짝 비춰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, 오늘 날씨는. 오늘 기온차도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아침 기온이 정말 추웠습니다. 20도 밑으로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가을 같은 날씨가 확 느껴져 가지고 아이들한테도 아주 좋은 그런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. 요런 날 이렇게 또 바깥 날씨에 또 적응을 하면서 아이들이 또 이렇게 가을을 또 보내야 되니까요. 하우스 안에만 있었던 아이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또 <laughs> 날씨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집 아이들은. 이웃님들은 지금 그냥 완전 이제 생 노숙으로 지금 접어드는 시기인데 저는 이제 또 아이들이 나왔기 때문에 적응을 또 해야 된답니다. 오늘은 어쨌거나 바람이 이렇게 시원해 가지고 아이들 너무 좋습니다. 화이트 그리니도 창틀에 계속 있었거든요. 여기다 내놨어요. 지금 요 아이는요, 그렇게 아직 통통하게 올라왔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. 물을 한번 흠뻑 먹었거든요. 한 일주일 좀 넘었나요? 물을 한번 흠뻑 주었는데요. 입장이 통통해졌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는데 요런 이 얼굴은 또 좀 통통해진 것 같기도 하고 서서히 또 얼굴을 찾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파키포리아랑 요런 아이들도 요 밖으로 좀 꺼내봤습니다. 제가 어제 이 비가림 하루 종일 물 퍼내 가면서요. 간간히 또 제가 언박싱 했던 아이들 와가지고 분갈이 해 주었거든요. 그 아이들 하우스 안에 들어가 가지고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.
어제 오전에 제가 언박싱을 하고요. 오후에 나와가지고 이제 아이들 그동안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도 뭐 뽑혀 있었거든요. 흙을 털어 놓은 상태로 있었기 때문에 와서 몇 아이 바로 분갈이를 해 주었습니다. 이제 그 아이들 보기 전에 요 아이 한번 또 아이고 <laughs> 보고 가실게요. 방울복랑금 여름에 잎장을 후두두 다 떨구어 가지고 요렇게 앙상한 모습을 하고 있었잖아요. 요 아이가 요즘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. 이렇게 아주 깨알 같은 잎장들을 내어주기 시작합니다. 지금 보니까요, 제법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 요렇게 너무 귀엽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가지 않고 이렇게 <laughs> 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어디냐 싶고 대견합니다. 이렇게 또 저 이제 잎장들 하나하나 또 이렇게 내어주기 시작하다 보면 또 금방 풍성해지는 모습도 보여줄 것 같아요. 요 밑에도 보니까 중간중간 지금 잎장들이 제법 많이 보입니다. <laughs> 요렇게 방울복랑금도 다시 예전의 모습을 찾았으면 하는 <laughs> 기대를 좀 해봅니다. 이렇게 그래도 가지 않고 이렇게 있어주니까 너무 고맙고, 요 아이 올해는 분갈이를 그래서 안 하고 좀 넘어가 보려고 해요. 지금 뭐 이렇게 풀분에 있지만 그냥 또 분갈이 한다고 건들고 싶지가 않아서 <laughs> 요 아이는 그냥 요 상태로 올 겨울을 한번 보내볼까 합니다. 요렇게 방울복랑금 잘 있고, 어제 제가 분갈이 한 아이들 몇 아이만 잠깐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요 아이 라조야입니다. 라조야를 제가 합식을 해주려고 구입을 했는데 또 서비스까지 챙겨주셔가지고 라조야가 너무 많이 <laughs> 있어요. 지금 제가 구입한 요 얼굴 3개하고 요 아이는 서비스로 온 아이들, 요 아이들이 얼굴이 따글따글 너무 크기도 딱 맞고 그래서 아마 이렇게 합식하라고 챙겨 주신 것 같아요. 이렇게 얼굴도 비슷한 아이들끼리. 그래서 그냥 요 아이들만 합식을 해 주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라조야는요, 이렇게 좀 얼굴이 커요. 여기에 있는 요 아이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라조야이거든요. 그래서 얼굴이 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하고 요 아이하고 심어주려고 했더니 조금 괜찮긴 한데 그래도 또 요 아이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심어주는 게 더 낫겠다 싶더라고요.
어떤가요? <laughs> 풍성한 그런 라조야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지금 뭐 말랑말랑 해가지고요. 잎장 조금 이제 물 먹고 통통해지면 잎장도 조금 펼쳐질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라조야를 또 한번 심어줘 보았고요. 이 아이는 아이스 핑키입니다. 아이스 핑키, 제가 가지고 있는 요 쌍두 뒤에 있는 두 아이가요, 제가 가지고 있었던 아이입니다. 요 두 아이를 지금 쌍두를 제가 이번에 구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합식을 해 주었습니다. 요 아이도요, 지금 얼굴이 조금 차이 나는 것 같지만 요 아이들이 지금 이제 물 먹고 좀 통통해지면서 얼굴을 조금 펼쳐주면 요 아이도 좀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. 뒤에 있는 아이는 제가 이제 키운 아이라서 목대도 조금 올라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목대도 차이나 보이지만 그래도 자구인 것 같잖아요. <laughs> 그러지 않나요? 괜찮습니다. 제 눈에는. 이렇게 이제 아이스 핑키도 한번 심어 주어 봤고, 요 아이는요, 그 희한한 이름을 달고 왔던 맥자포라는 <laughs> 이름표를 달고 왔던 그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제가 그냥 멕시코 자이언트라고 이름을 좀 써가지고 꽂아 주려고 합니다. 빛감이 너무 이쁘죠. 이렇게 묵은둥이 같아요. 이렇게 맑은, 지금 이렇게 이 색깔이 무슨 색깔인가요? 진한 분홍빛, 주황빛. 근데 좀 맑아요. 맑은 걸 보니까 아이가 아주 묵은둥이 같아요. 얼굴은 작지만 묵은 아이들인 것 같아요. 안에 지금 하얀 백분도 지금 수북히 앉아 있고요. 가장자리 잎장으로는 이렇게 진한 빛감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백분을 보여주니까 너무 이쁩니다. 멕시코 자이언트. 요 아이는요, 화이트 스노우. <laughs> 화이트 스노우 제가 두 아이 구입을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지금 이렇게 합식을 해 주었습니다. 좀 목대가, 가는 목대가 좀 있었어요, 요 아이. 근데 이제 목대도 가늘고 해가지고 그냥 푹 한번 묻어봤습니다. 요 아이도요, 조금 이제 얼굴도 조금 키우고 그러다 보면 목대도 아주 굵은 목대도 보여줄 텐데, 요렇게 일단 목대가 좀 가늘어 가지고 묻어보기는 했는데, 여기에서 이제 또 얼굴 다져지기 시작하면서 목대 만들면 목대도 또 굵어질 수도 있을 것 같고, 일단은 뭐 요렇게 한번 심어 주었습니다.
기대가 됩니다. 제가 화이트 스노우를 참 이 아이 빛감을 좋아하거든요. 은은한 핑크빛에 그런 맑은 핑크빛을 보여주는 아이라서 이 아이 빛감을 좋아하는데요. 이렇게 이번 기회에 이렇게 드릴 수 있게 되어가지고 기대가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요, 모닝듀입니다. 모닝듀 제가 가지고 있는 쌍두 두 아이하고 이번에 구입한 아이하고 이렇게 합식을 해 주었습니다. 요 아이가 구입한 아이 같아요. 요 두 아이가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하고 정말 이렇게 분간이 안 되죠. 정말 한 몸 같아요. 얼굴이 이렇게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심어 주었습니다. 요 제가 가지고 있는 요 쌍두 두 아이가요. 이번에 그 흰, 뭐, 곰팡이, 그것 때문에 지금 뿌리도 뭐 깨끗하게 씻는다고 씻었는데, 지금 이제 여기에서 이제 좀 분에다 앉혀주기는 했는데, 좀 살짝 걱정은 돼요. 워낙 정말 놀랬거든요. <laughs> 흰 곰팡이 화분 가득 아주 듬뿍 있었습니다. 그래서 뭐 뿌리는 제가 깨끗이 씻어가지고 그 다음에 뭐 하얗게 보이는 부분은 없더라고요. 근데 이제 한번 또 지켜봐야죠. 일단은 요렇게 이제 심어주고 상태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얼굴은 뭐 요렇게 건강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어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, 뭐 흰 곰팡이도 제가 정말 올해 처음 겪어봅니다. 그래서 <laughs> 좀 많이 놀랬습니다. 이 아이는요, 문가드니스입니다. 문가드니스도 제가 이렇게 합식을 해 주었습니다. 표시가 나나요? 얼굴 두 개가 제가 가지고 있었던 아이이고요. 요 앞에 세 아이가 이번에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합식을 해 주었는데요. 너무 이쁩니다. 문가드니스는 요 잎장 라인이 정말 이쁜 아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지금 햇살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보이는데, 요런 라인들은 햇살에 이렇게 비치면 정말 이쁘거든요. 오늘은 햇살이 도와주지 않네요. 지금 더 있는데 오늘 또 시간이 길어질 것 같습니다. 뭐 남은 아이들은 내일 <laughs> 소개시켜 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